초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유월 이십구일 큐티를 시작하겠습니다. 기도를 시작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이 하나님께서 주신 땅이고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속한 백성이지만 또 이 땅을 살아갈 때 한 나라에 속한 사람으로서 나라에 있는 지도자를 위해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예레미야 이십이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그리고 십칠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총 세 번 읽고 전사님과 말씀 자세히 살펴볼게요. 밑줄 그으면서 말씀 살펴볼게요. 여호와께서 유다왕 요시야의 아들 곧 그의 아버지 요시야를 이어 왕이 되었다가 이곳에서 나간 살룸에 대하여, 실제 이름은 요, 요아스예요. 왕의 계보에 적힌 이름은 이겁니다. 그래서 그가 이곳으로 다시 돌아오지 못하고 잡혀간 곳에서 그가 죽으리니 이 땅을 다시 보지 못하리라. 그러나 네 눈과 마음은 탐욕과 무지한 피를 흘림과 압박과 포악을 행하려 할 뿐이니라. 이렇게 잡혀갔음에도 불구하고 이 마음 돌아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유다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에게 대하여 이같이 말씀하시라. 이번에 이제 여호야김 그 이어서 이 요아스 이후에 또 왕이 된 사람이 있어요. 그 형제들이 계속 왕위에 등극하게 되는데 다시 말씀해 주시네요. 뭐죠? 우리가 그를 위하여 슬프다 내 형제여 슬프다 내 자매여 하며 통곡할 것이며 그를 위하여 슬프다 주여 슬프다 그 영광이여 하며 통곡하지도 아니할 것이라. 통곡하지도 아니할 것이라고 하네요. 그가 끌려 예루살렘 문 밖에 던져지고 나귀같이 매장함을 당하리라. 자, 오늘 보, 보시죠. 여호아스가 있어요. 살룸이라고 하죠. 성경에서. 이 살룸이 악행을 저질렀어요. 그렇게 어떻게 되었나요? 매장함을 당하게 되었죠. 한마디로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되는 거예요. 자, 한 나라의 지도자가 악행을 저질렀어요. 그때 어떻게 되나요? 온 나라가, 나라가 멸망하게 돼요. 이때 우리 백성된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기도해야 돼요. 기도하면서 나라가 어려울 때마다 지도자가 정말 바르게 정치하라고, 기도하는 우리 모든 초등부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요시야 이후로 두 명의 왕이 있었어요. 그 아들들이었는데 그 아들들은 오랜 기간 통치를 하지 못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바로 하나님께 잘못을 저질렀기 때문이죠. 그들의 그 잘못으로 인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되었나요? 너무나도 큰 어려움에 처하게 되었어요. 한 나라의 지도자가 하나님으로 떠나는 순간 어려움을 겪게 되었어요. 당연한 결과겠죠. 지금 우리나라도 어떤가요? 전 세계의 나라는 어떤가요? 그 나라의 정치가들, 지도자들이 정말 깨어서 국민을 위해서 일할 때 정말 부강한 나라가 되고, 그렇지 않으면 그 나라는 힘을 잃고 쓰러져가는 것을 보게 돼요. 최근에 보면 베네수엘라 이런 나라들 있죠. 한때는 너무나도 잘 살았던 나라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그 나라들이 정말 잘 살다가 곤두박질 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나라들을 보면 지도자가 제대로 정치를 하지 않고 경제를 돌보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때 우리 기독교인들은 뭐, 무엇을 해야 될까요? 그냥 비판만 하고 있어야 되나요? 아니에요. 우리는 그 지도자들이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나라를 잘 다스릴 수 있도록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되어요. 내일 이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